안녕하세요, 프로젝트입니다. 저희 두 번째 아들인 스트라이커가 벌써 장비 레벨이 천삼백사십 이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레벨 천삼백이십오부터 갈 수 있는 어비스 던전 오레아의 우물에 아이라의 눈을 다녀왔습니다. 아, 물론 제가 잡았다는 말은 안 했어요.
버스 개꿀.
여러분들이 저처럼 죽지 않고 클리어하는 걸 도와드리기 위해 던전 일 네임드 몬스터 키케라에 대해 설명해 드릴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스타트.
추천 배틀 아이템은 포션, 회오리 폭탄, 시간의 정지 물약 정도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몬스터 키케라의 핵심 패턴부터 알려드릴게요. 키케라와 조웃이 때리다 보면 무력화 상태가 되는데 무력화를 시킬 때마다 키케라한테 자학이라는 버프가 생깁니다. 이게 삼중첩이 되면 아프고 즉사 패턴이 나옵니다. 자학 버프를 줄이기 위해서는 키케라한테 파티원 한 명이 잡히고 나머지 파티원들이 무력화 스킬이나 회폭을 던져서 무력화 시켜주면 자학 버프가 감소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아니, 잡는 패턴이 빠른데 어떻게 우리가 그걸 예상하나요? 키케라를 때리다 보면 철퇴를 휘두르는 모션 뒤에 내 방향으로 찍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패턴이 두 번 나온 뒤에는 잡기 패턴을 무조건 시전하기 때문에 키케라가 철퇴를 두 번 휘둘렀다면 키케라 앞에 가만히 서 계시면 되겠습니다. 스킬을 피한다고 요리조리 돌아다니시면 키케라가 못 잡기 때문에 저처럼 그냥 얌전히 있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두 번째 패턴으로 키케라가 소리를 지르면서 제자리에 휘린드를 시전하는데 이거 맞으면 그냥 죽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한테 왜 그래 너?
어, 피하세요! 안 돼요, 우리. 정확히 키케라가 이 자세를 취하면서 소리를 지르면 잽싸게 도망가시거나 시간의 정지 물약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머지 짜잘한 강탄 스킬들은 본인의 이동기와 피지컬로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말한 잡기 패턴이나 휘린디를 넘기셨다면 무사히 깨실 겁니다. 뉴비분들이 키케라에서 제일 많이 죽는 이유가 모션을 모르고 다가갔다가 휘린디에 맞고 죽는 경우가 대다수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뉴비분들도 패턴을 잘 숙지하시고 익숙해지시면 무난하게 저처럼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아이라의 눈 키케라의 공략이었습니다. 처음이라 많이 떨리시겠지만 막상 하시다 보면 엄청 쉽게 잡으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아이라의 눈 보스 세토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